안녕하세요. 이제 좋은 이야기 해볼 건데요. 이거 보세요. 지금 비가 왔네요. 기린이 나뭇잎을 먹고 있네요. 여기 나무가 있네요. 냠냠냠냠냠. 갑자기 코뿔소가 찾아옵니다. 근데 기린이 뒷다리로 팍 차봐서 도망갑니다. 코뿔소. 나무 불쌍해. 나한테 불쌍하다고 할 수 있어. 그러다가 코뿔소 다리가 빠져버립니다. 예, 맞았겠습니다. 예, 불쌍한 코끼. 아니, 불쌍 코뿔소 언니 다리가 빠진 거군요. 네. 그래서 코뿔소는 죽고 만답니다.
자, 원리 알아볼까요? 바로 원리는 아까 그 클레이로 만든 코뿔소와 이 모형 기린을 봤죠? 이 원리가 뭘까요?
뭘까요?
자, 원리를 알아보러 저희가 나왔습니다.
예!
맞아요. 저는 채율이고요.
저는 아유입니다.
자, 기린이랑 코뿔소 중에 싸웠잖아요. 아까 그 기린이 뭐를 했나요?
네. 뒷다리를 발로 팍 찼어요, 코뿔소를.
이 코뿔소는 새끼 코뿔소고요. 이 기린은 새끼 기린이에요. 근데요, 이를 차버렸어요. 왜냐하면요, 다리를 차버릴 때 어디를 맞았습니까?
턱.
<laughs> 턱이요. <laughs> 턱이랑 코가 제일 많이 맞았습니다.
이렇게요.
네. 자, 코뿔소가 이렇게 기린 공격하려고 했는데 기린은 그것을 먼저, 기린은 아무데나 멀리 볼 수 있어요. 부엉이처럼.
네.
그래서 여기 뒤쪽을 이렇게 보고 봤어요. 여기 눈 있죠? 여기.
네.
자, 이렇게 눈을 봐서 이제 이렇게 모르는 척을 하다가 갑자기 코뿔소가 돌직했을 때 팍 이렇게 해가지고 거예요.
네. 그런데 기린은 뒷발이랑 앞발이 엄청 세요. 그래서 빨리 달릴 수도 있고요. 어떤 사자보다 빨리 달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뒷다리가 엄청 세서 이제 사자가 있을 때 사자에 팍 지나가면은 사자가 죽을 정도로 힘이 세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기린 만났을 때는 만지지도 말고요. 뛰지도 말고요. 그거 그리고 상관도 쓰지 말고 그냥 조심조심 빨리 걸어서 가는 거예요.
맞아요. 이 초원 이야기는 끝났고요. 이번에는요, 우리 혹시 동물의 사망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좋아요. 저 사막여행 정말 좋아요.
네, 제가 첫 번째로 말해볼게요.
네.
옛날에 가족들이 살았는데요.
네.
사막에서 초원까지 어디를 여행 가고 있었어요.
네.
그러다가 갑자기 코뿔소가 새끼가 이렇게 누워져 있었어요. 이렇게 봐봐요. 근데 가족은 그 아이가 살았나 죽었나 도와주려고 내려서 했거든요. 그러다 갑자기 쿵쿵 소리가 났어요. 바로 누구였을까요?
그 새끼 코뿔소의 엄마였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새끼 코뿔소 엄마가 자기 아이를
건드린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괴롭히거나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네, 이 가족의 엄마가 아파서 뭐를 맞고 이렇게 하고 있어서요. 코뿔소가 이 차를 이렇게 뒤집었어요. 근데 할아버지랑 할머니는 내려서 코뿔소의 코에 이렇게 맞히고, 이만큼 크잖아요. 코에 박치고 어린이 해가지고 이제
죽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도 죽었어요. 원래 차에 있는 사람들만 죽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그 다음에 큰 형이랑 아니 작은 남자애랑
맞아요. 제가 말할게요. 제가. 그래서 큰 오빠랑 동생이
아니에요. 작은 동생, 그다음 큰 오빠 살아있어요.
한 11살인가 14살 중학생이랑 어떤 8살 아니면 9살이 된 아이가 살아남았는데요. 그 아이인가 오빠가 밤이 되었어요. 이제 하이에나가 여기 이렇게 돌고 있었던 거예요.
다른 그 큰 오빠의 가족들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이제 혼자 남았거든요. 동생을 죽였어요. 그래서 그 중학생인 좀 된 오빠가 혼자 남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이에나 해가지고 빨리 도망쳤어요. 근데 휴대폰에 이것도 다 깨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언젠간 누가 지나가는 길에 누가 살려줬을 거예요.
네.
네, 이야기는 끝났고요. 이제 아유리님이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구미 식당에 코뿔소가 닥쳤어요. 왜냐하면 숲에 음식이 없어서 너무 배고팠던 거예요.
멧돼지 아니에요?
맞네요. <laughs> <laughs> 그럼 멧돼지 생각나니까 멧돼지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모르지만 학교에 멧돼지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 등교 시간이었거든. 그런데 곧 등교 시간이었는데 문도 이렇게 계속 팡팡 쳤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경찰 왔거든요. 그래서 코뿔소한테 마취총을 쐈는데 쓰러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정말 세잖아요, 멧돼지는. 그러다가 결국 그냥 총으로 멧돼지를 쏴서 죽었어요.
자, 그 다음에요. 멧돼지 아이.
그래서 아이들은 괜찮았어요. 하지만 멧돼지가 불쌍하죠?
아, 그리고 아까 그 멧돼지 구매식당 이야기 한 개 해줄까요?
네.
네, 해주세요.
아까 내가 말한 이제 구매식당에 멧돼지가 쳐들어왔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뛰어다녔어요. 그리고 이 책상 위에도 올라가서 대표. 그래서 겨우 겨우 사장님이 책상을 들고 멧돼지 이렇게 모여서 밖으로 보냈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떤 아이들에게 어떤 동물을 혼자 놔두게 하지 마라.
잘 됐죠?
자, 어떤, 이게 진짜인데요. 어떤 공에 어떤 한두 살 애가 어디에 갔어요? 바로 동물원인가 토끼 파크였거든요. 토끼 파크에 토끼를 다 풀어놓았어요. 그래서 어떤 그 아이 엄마가 한두 살이었어요. 그냥 한 살 아니면 두 살요. 근데 엄마는 그 사진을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면서 하다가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놔두고 이렇게 동영상만 찍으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자기 아이가 으아 이렇게 우는 소리가 났어요.
응.
그래서 우는 소리가 자기 아기였던 걸 아는 엄마는 한번 봤어요. 근데요, 아기 손가락이 이렇게 다섯 손가락이 있잖아요. 이 손가락이 잘리고 없었어요. 이렇게. 그러면 왠지 알아요? 왜냐면 토끼를 괴롭히거나 불편하게 하면요, 이렇게 확 깨물어서 조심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토끼를 괴롭히지 마라 라는 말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한두 살 아이들 손가락을 꿀꺽 삼켜 먹었어요.
네, 그냥 앙 해가지고 하면 그냥 다시 잘할 수는 있었는데요.
정말 무섭죠?
근데 그걸 삼켰잖아요. 그래서 못했어요.
그러니까 못했어요. 그래서 장애인이 됐어요. 그때부터.
네.
이제부터 이야기는 끝났고요. 우리 안녕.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도 해줄게요.
무서운 동물들도 순한 동물들도 귀여운 동물들도 강아지도 마찬가지고 고양이도 마찬가지고 조심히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율율TV의 제유리와 아유리는 다음 화에 만날 거예요.
그리고 subscribe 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 꾹꾹. 안녕히 계세요.